사상구가 경부선 지하화를 촉구하는 십이만 명의 주민 서명을 국토부에 전달했습니다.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에 사상 구간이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광안리 드론 레이저쇼가 이십이일 두 차례 특별 공연을 펼칩니다. 칠월 시범 공연의 아쉬움을 보완해 연출을 강화했습니다. 부산의 부동산 시장이 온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달 부산의 부동산 분위기를 살펴봅니다. 한국케이블티비 기자협회가 제팔 회 우수보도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상구를 가로지르는 경부선 철길은 수십 년째 마을을 갈라놓고 주민들에게 불편, 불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사상구는 철도 지하화를 촉구하며 십만 명이 넘는 서명부를 국토부에 전달했는데요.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에 사상 구간이 포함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철길이 사상구 주례동을 갈라놓고 있습니다. 철길을 건너려면 한참을 둘러 육교를 오르내리고 지하도를 지나야 합니다. 주변 마을은 개발이 멈춘 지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사상구를 관통하는 철길은 약 칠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육교 올라와도 힘들고 또 지하로 가자니 지하가 통로 좁은데 차가 왕래한 차가 많습니다. 그것도 위험하고 제발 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문 열면 시끄러워서 못 살지. 먼지나고 뭐 이거 하면 철, 철 같은 거, 색깔 같은 거 이리 날리고 그렇죠. 동서가다 뜬다 하니까 그거 뜯으면 더 좋죠. 뭐 모든 게 다.
사상구는 경부선 철로를 지하로 넣어달라며 지난 유월부터 두 달 동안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서명에 참여한 주민은 십이만 삼천여 명, 사상구 전체 인구의 육십삼 퍼센트로 목표 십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지금 경부선 철도가 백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도시 팽창으로 인해서 우리 사상구를 양분하고 있는 시설이 되었죠. 철도로 인해서 소음, 먼지, 공해, 그동안 얼마나 많이 사상 구민들이 고통을 받아왔는지 모릅니다. 그 고통이 이번에 서명운동으로 연결된 것 같습니다.
구는 지난 십사일 서명부를 국토교통부에 전달하며 구포에서 가야 차량기지까지 팔 점 구 킬로미터 구간 지하화를 요청했습니다. 부산 진역에서 부산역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은 이미 철도 지하화 선도 사업으로 선정돼 인공지반을 덮고 상부를 개발하는 계획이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사상구가 포함된 구포 가야 구간은 아직 지하화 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상구는 철로 지하화를 지역 발전 핵심 과제로 꼽아왔습니다.
하루 위로 동네가 하나가 되는 그런 효과가 바로 발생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철도 시설을 어, 없앰에 따라 가지고 주변 지역 개발을 안제 통해서 도시 재생, 앞으로 우리 어, 사상구의 제이의 르네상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어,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국토부는 경부선 도심 구간 지하화 방향을 담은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종합계획을 다음 달 발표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광안리의 밤하늘을 밝힐 드론 레이저쇼가 오는 이십이일 두 차례 특별 공연을 선보입니다. 수영구는 칠월 시범 공연에서 지적됐던 시인성 문제를 보완해 더 완성도 높은 연출을 펼친다는 구상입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광안리 해변 위로 천대의 드론이 떠오르며 그림을 그려냅니다. 그 뒤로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한 레이저 연출이 이어지며 밤하늘을 밝힙니다. 수영구는 오는 이십이일 저녁 일곱 시와 아홉 시 광안리 드론 레이저쇼 특별 공연을 두 차례 진행합니다. 지난 칠월 첫 시범 공연에서 일부 구간에서 시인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었던 만큼 구는 장비와 연출을 보강해 완성도를 높였다고 밝혔습니다.
레이저 공연의 밀도와 이제 완성도를 좀 노, 조금 높여보고자 장비 대수를 두 배가량 증가시켰으며, 그리고 드론 상설 공연 횟수에 맞춰서 두 번 진행합니다. 그리고 광안대교 경관 조명 영상도 따로 제작을 해서 레이저 공연하고 어우러지게 같은 공연처럼 이렇게 좀 스케일을 크게 보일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
공연이 가장 잘 보이는 구간은 만남의 광장을 중심으로 좌우 사백 미터입니다. 미니 드론쇼로 분위기를 예열한 뒤 레이저 오프닝과 드론 본공연, 레이저 피날레 순으로 밤바다 전체를 하나의 공연장으로 확장하는 연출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공연 방식은 지난 칠월에는 이제 단순히 드론 공연 종료하고 바로 레이저쇼 공연을 이어서 했다면, 이번에는 레이저쇼 공연을 잠깐 오프닝처럼 짧게 이렇게 진행을 했다가 드론쇼를 진행하고 다시 이제 레이저쇼로 마무리하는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수영구는 다양한 야간 볼거리를 통해 관광객 체류 시간을 늘리고 지역 상권 활성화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첫 시범 공연에는 수영구 추산 삼만 육천 명의 관람객이 모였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한국케이블티비 기자협회가 제팔 회 우수보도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취재 분야에는 총 세 편이 선정됐으며 세종시의 광역버스 바로타의 문제점을 심층 취재한 SK브로드밴드 세종방송 김우순 기자가 우수보도상을 수상했습니다.
배차 간격, 이용 요금, 서비스 문제 등 모든 불편한 공유 이용가를 위해 제대로 된 시스템이 필요함을 느끼.
영상 분야에서는 힘내 씨이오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연중 기획보도한 SK브로드밴드 부산방송 박동욱 촬영기자와 김석진 취재기자가 선정됐습니다.
자, 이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진.
요즘 주변에서 아파트 거래가 늘고 가격이 올랐다는 이야기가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부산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는 어떨까요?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 대표 만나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요즘 부다, 부산 집값 흐름이 좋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바닥 찍고 돌아섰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직 눈치 보기 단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이제 눈치 보기 단계는 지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 한국부동산원 조사 기준으로 해서 어, 이번 시월 달에 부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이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어, 이러한 수치는 이제 삼 년 오 개월 동안 집값이 계속 하락한 이후에 에, 이제 상승을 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 지역별로 살펴보면은요, 그래프에서도 보시다시피 예, 해운대구가 이제 해운대구와 수영구가 이제 가장 높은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래, 연제, 기장이 이제 플러스를 이제 기록을 하면서 이제 가격 상승세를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반면에 지금 이제 사하구라든지 이제 강서구, 그리고 영도, 동구, 사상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동부 상권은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서부 상권은 이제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서부 상권에서도 어, 가격 회복세는 어, 점점 더 이제 빠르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예, 한동안 초고가 분양 완판 얘기가 많았는데 요즘은 다시 청약시장이 미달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최근에 부산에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이 사, 사천만 원이 넘는 아파트가 세 개 단지가 이제 분양을 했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수영에서 이제 분양을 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청약자 수가 아, 일만 육천여 명이 이제 몰릴 정도로 상당히 높은 인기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청약 경쟁률도 이제 한 삼백오십 대 일을 이제 기록을 할 정도로 어, 높은 열기를 보였었는데요. 어, 이러한 이제 열기와는 다르게 이제 최근에 분양을 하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이제 청약 미달을 이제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분양 시장에서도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이제 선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분양 가격이 이제 높게 책정이 되어져 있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입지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 가격 상승폭을 조금 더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아파트에 더 많은 이제 청약자들이 이제 몰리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 대부분의 이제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부산의 이제 평균 아파트 가격이 이제 한 삼억 사천만 원 정도가 이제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평균 아파트와 비교해서 어, 높은 분양 가격에 대한 부담이 분양 시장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미분양이 칠천 세대가 넘는다는데 이건 위기 신호입니까? 아니면 내 집 마련 기회입니까?
네, 부산에서는 이제 과거의 데이터를 이제 살펴봤었을 때 미분양이 오천여 세대 정도가 이제 넘는다라고 하면은 어, 집값이 상승을 할 때 사실상 이 상승폭을 더디게 하는 이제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칠천 세대를 넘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집값이 상승 전환을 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상승폭이 이제 단기간에 급등세로 이어지기는 좀 어렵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분양시장에서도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이제 선호 현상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장기화되면 어, 될수록 이제 부산의 집값 회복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강서구와 사하구가 유독 하락세가 큰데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강서구에서 아파트 입주가 이제 계속 지속이 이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올해 이제 강서구에서는 이제 삼천칠백여 세대 정도가 이제 입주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일만 이천여 세대 정도가 이제 계속 어, 입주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입주 물량에 대한 부담이 가장 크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에코델타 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 시설의 이제 배후 이제 수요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아, 명지동이 이제 직접 일차적으로 이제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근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 사하구라든지 사상구까지 이제 영향을 받게 되면서 주변 지역에 있는 이제 전세를 다 이제 흡수를 하고 있는 지역이 현재 에코델타 시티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후년도까지도 이제 공급이 지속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강서구의 집값이 단기간에 상승으로 전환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어렵게 출제되면서 수험생들의 혼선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당장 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대학별 논술고사를 포기한 수험생들이 속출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럴 때일수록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를 살펴보고 그 이후 대학별 고사에 집중해야 할지 정시 모집에 최선을 다해야 할지를 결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수능은 다소 어려웠습니다. 과목별로 편차는 있지만 국어와 영어, 탐구는 지난해보다 어려웠고 수학은 평이했던 것으로 평가됩니다. 실제로 이비에스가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체감 난이도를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어려웠다라고 답했습니다. 보통이었다는 십일 점 삼 퍼센트, 쉬웠다라는 응답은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고삼 교실에서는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입시 전략을 세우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영역별 예상 점수와 등급을 따져보며 합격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수능에 대한 걱정이 좀 커서 최저를 많이 높은 거 대신에 좀 안정적인 걸로 많이 지원해놨는데, 그래서 그런지 마음을 좀 편하게 먹고 하려고 해서 이제 최저가 충족률이 좀 높을 것 같아서 이제 좀 이제 발표 나길 기다리면서 이제 어느 방향으로 확실하게 갈지 여러 과를 넣어놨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확정을 정해가면서 입시 전략을 차, 찾을 것 같아요.
수능이 어렵게 출제되면서 당장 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대학별 논술 고사의 실질 경쟁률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올해 논술 전형은 평균 사십삼 점 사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는데 막상 수능이 어렵게 출제되면서 학원가에서는 논술 고사를 치른 일부 대학의 응시율이 지난해와 비교해 사에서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수험생이 시험 자체를 포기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와 상관없이 논술고사에 응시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입시기관들이 내놓은 등급컷과 실제 등급컷이 다를 수 있고 아무리 최저학력 기준을 채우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논술 응시 경험이 다음 입시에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수험생 체감 난이도가 구월 모의평가와 지난해 수능보다 다소 높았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가채점 결과를 기반으로 학생 개개인의 성적 변화와 예상 등급 컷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수시 최저 충족 여부를 빠르게 확인하며 정시에서는 안정, 적정, 상향을 고려한 지원 전략에 세심하게 안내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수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를 살펴보고 그 이후 대학별 고사에 집중해야 할지 아니면 정시 모집에 최선을 다해야 할지를 결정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성적표가 발표되는 다음 달 오 일 이후에는 수시와 정시 어느 쪽에 무게를 둬야 할지 결정한 뒤 대학별, 학과별, 수능 반영 영역과 비율, 가산점 부여 등을 꼼꼼하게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스마트폰 터치 한 번이면 늦은 밤 주문도 몇 시간 만에 도착하는 새벽 배송. 이제 일상이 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서비스를 둘러싸고 찬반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동계는 새벽 배송이 과로와 사고 위험을 키운다며 반발하고 있고, 경제계는 노동자의 선택권과 소비자 편익을 들어 맞서고 있습니다. 김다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민주노총과 택배노조 조합원들이 피켓을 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과로방지 대책 마련하라!
이들 단체는 기자회견을 열고 새벽 영 시부터 다섯 시 초심야 시간 배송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잇따르는 새벽 배송 노동자 사망이 현장의 구조적 문제에서 비롯됐다는 겁니다. 앞서 지난 십 일 제주에서 새벽 근무 중이던 택배 노동자가 교통사고로 숨지면서 초심야 노동의 위험성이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새벽 배송 노동자들은 새벽 내내 분류장과 배송지를 오가며 마감 시간에 쫓기는 고강도 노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예고하는 노동을 더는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속도보다 생명이 우선해야 합니다.
반면 전북 청년 창업단체는 새벽 배송 제한이 현실을 무시한 접근이라고 반박합니다. 전북 청년 경제인협회 등 세 개 단체는 이달 초 공동성명을 내고 새벽 배송 제한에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단체들은 새벽 배송이 단순한 편의 서비스를 넘어 청년 창업기업과 지역 상권의 경쟁력을 지탱하는 인프라라고 강조합니다. 노동자 처우 개선은 필요하지만 배송 서비스 전체를 중단하거나 시간대를 일괄 제한하는 방식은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그러면서 근무 시간 재설계와 업무 방식 개선 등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노동자의 안전권과 선택권, 창업 생태계와 소비자 편의까지 얽히며 이견이 큰 상황. 도내에서도 여러 목소리가 나오는 만큼 지속 가능한 대안을 위한 사회적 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다라입니다.
지난해 시월 발생한 인천 특수교사 사망 사건. 이후 진상조사위원회의 조사와 감사 등이 진행됐지만 책임자에 대한 징계나 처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결국 천여 명의 시민들이 관련자들을 사법기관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음, 인천 남부교육청에 이십 년 넘게.
과밀 특수학급을 맡아 힘들어하던 고 김동욱 교사가 세상을 떠난 건 작년 시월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이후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렸고 지난 칠월 사건 결과 보고서가 채택됐습니다. 교육청 자체 감사에서도 관련자 다섯 명과 기관 두 곳 등에 대한 징계가 필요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과밀 특수학급 학급 해소를 위한 한시적 정원, 정원의 기간제 교사 운용, 정보 공개, 기록물 관리, 과밀 특수학급 지원 등과 관련된 부분에서 문제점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내부 절차 등을 이유로 징계는 계속 미뤄졌고 징계 대상자들은 여전히 특수교육 업무를 그대로 맡고 있습니다. 앞서 특수교사 사망 진상규명을 위한 비상대책위원회는 인천시교육청 공식 온라인 게시판을 통해 책임자 징계와 형사 고발 조치를 요구했지만 당시 교육청은 감사원 감사를 요청한 상황이라며 감사 결과에 따르겠다는 원론적 입장만 내놓은 상황. 결국 일선교사들이 관련자들에 대한 형사 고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뭔가를 보호하고 인천시 교육청이 뭐 자체 감사라든지 등등을 이유로 지금까지 책임자 처벌을 계속 지연시키고 있거든요. 저희는 더 이상 인천시 교육청을 신뢰하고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행동에 나서야 되겠다라고 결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수교사 사망 비상대책위원회를 중심으로 전국 교사와 학부모, 시민 등 천이십사 명의 공동 고발인을 모집했는데 천이십사 명은 고인이 숨진 날짜인 시월 이십사일을 의미합니다. 고발 대상은 진상조사위원회 결과보고서에 명시된 특수교육 업무 관련 책임자들입니다.
저희는 어쨌든 책임자 처벌이 돼야지 특수교육 여건도 개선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자가 그 직무에 있어서 본인들이 직권 남용으로 인해서 한 교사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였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징계를 받는 것.
비대위 측은 십구일 오후 남동경찰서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발장을 정식 접수할 예정입니다.
그 당사자들이 어쨌든 이 피해가 사실은 지속되고 있었고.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부산시는 강서구 생곡소각장 확장 계획을 추진해왔습니다. 명지소각장이 폐쇄를 앞두고 있는 데다 생곡소각장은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어 불가피한 확장이란 설명인데요. 하지만 인근에 대규모 신도시가 조성되고 있고 십만 명 이상 유입이 예상되면서 반발은 거셉니다. 정치권에서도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부산 열네 개 구에서 배출된 쓰레기가 처리되는 강서구 생곡 소각장입니다. 현재 하루 약 구백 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지 소각장이 사용연한 이십 년을 훌쩍 넘기면서 폐쇄를 앞두고 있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생활 폐기물 직매립이 금지돼 소각장 추가 설치가 불가피합니다. 부산시는 이천십칠 년 생곡 소각장 인근에 하루 팔백 톤 규모 소각장을 더 짓는 계획을 세웠지만 주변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소각장에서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에코델타 시티가 들어서 약 삼만 가구가 생활할 예정이고 또 다른 방향으로 비슷한 거리에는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주민 반발이 커지자 강서구 의회는 소각장 조성 철회를 요구하는 결의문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의회는 폐기물 처리 시설 열 개가 강서구에 몰려 있다며 삼십 년 넘게 주민들이 고통받아왔다고 꼬집었습니다.
미래로 발전하는 강서구가 돼야 되는데 그런 시설물 때문에 또 젊은 분들이 또 많이 유입되고 있는 상태에서 좀 부산시에서 이런 행정적인 착오가 있지 않았냐.
그러면서 각 구군이 자체 처리 시설을 건립해 스스로 폐기물을 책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앞서 지역구 김도읍 의원은 박형준 시장을 만나 생곡 소각장 확장 백지화를 요구하고 대체 부지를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부산시는 행정사무감사에서 백지화 가능성을 언급하면서도 이렇다 할 대안을 제시하지 못한 채 대체 부지를 검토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백지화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 백지화하겠다고 발표를 못하는 게 우리 시가 이제 어쨌든 폐기물 그럼 처리에 대한 방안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방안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 대체 부지에 대해서도.
주변 환경 변화를 고려하지 않은 채 추진된 소각장 확장 사업. 주민 의견을 반영하겠다며 한 발 물러선 부산시가 어떤 해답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사상구 주민 십이만 명이 경부선 지하화를 요구하며 생활권 단절 해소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하화 이후 상부 공간의 활용 방안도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국토부의 종합계획이 어떤 방향으로 제시될지 관심이 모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유튜브 채널과 뉴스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비티비.